귀찮아서 만났는데, 그랬는데 좋아해. 너가 갈수록 망해버려도 좋고 내가 개무시를 당해도 바보처럼 네가 좋은데 어떡해.
아유, 염병들 하고 있네 진짜 확 그냥.
엄마.
왕남모 일로 와.
엄마 술 마셨어?
와. 니네들 벌써 그렇게 싸우면 지쳐. 야, 우리 해장하러 가자. 응? 가자. 들어와. 아, 아우 시원하다. 구미호야. 아니, 오미호야. 그래도 왕남모가 라면 진짜 잘 끓이지.
김치가 왔어. 김치가. 엄마 또 미호한테 뭐라 그랬어?
아니야.
김치를 먹어볼까?
아유,
내가 저런 걸 낳고 미역국을 먹고 20몇 년을 키웠다 내가. 썩을 놈의 팔자 진짜.
아니 엄마 김치 별로 안 좋아하잖아.
아니야, 난 김치 좋아해.
와, 우리 엄마 나한테도 노른자 안 주는데.
내가 줬어.